안녕하세요. 작전장교 엠피스입니다. 내부 전쟁 1시즌 던전 죽음의 상흔 1분 공략 브리핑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1넴 역병뼈닥이는 전투간 주기적으로 쫄이 나오는데 죽을 시 해당 자리에 바닥을 남깁니다. 또 본체 또한 주기적으로 바닥을 생성하죠. 그러니 바닥을 피하다가 전장의 특징으로 인해 쫄들이 애드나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. 한 줄 요약, 바닥을 잘 피하자. 다음 2넴인 수확자 아미스는 주기적으로 5마리의 쫄을 생성하며 잠시 후 마지막 수확으로 쫄들을 폭발시켜 강력한 광역 피해를 입힙니다. 그러니 쫄이 폭발하기 전에 파티가 빠르게 제거해야겠죠. 가능하다면 마법사는 차단만 보면서 석궁수부터 제거한 뒤 나머지를 제거하시면 되겠습니다. 한 줄 요약, 쫄을 빠르게 잡자. 다음 3넴인 스티치 플래시는 전투가 시작되면 무적 상태로 단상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. 허나 플레이어가 쫄이 시전하는 갈고리를 보스에게 맞추면 필드로 끌어내릴 수 있죠. 사실상 이게 공략의 전부인데 생각보다 맞추는 게 쉽지 않으니 모두 주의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. 또한 참고로 한 번 내려오면 끝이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 다시 단상으로 올라가며 필드에는 새로운 쫄이 등장합니다. 그러면 이 새로운 쫄을 다시 활용해서 또다시 끌어내리면 되겠습니다. 한 줄 요약, 갈고리를 잘 맞추자. 다음 막넴인 날토르는 전투가 시작되면 딜러들이 차례대로 아래쪽 단상으로 추방됩니다. 그러면 눈보라가 치는 통로를 통과해서 끝에 있는 쫄을 잡아야만 원래의 전장으로 복귀할 수 있죠. 그런데 핵심은 이때 통로에 있는 눈보라를 맞을 경우 계속 중첩이 쌓이게 되며 이로 인해 기존 필드에는 계속 바닥이 깔린다는 것입니다. 이 바닥은 무려 2.5분이나 지속되므로 시간이 흐르면 전장이 바닥으로 가득해지니 이 점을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. 한 줄 요약, 하부 단상에서 눈보라를 조심하자. 이상 브리핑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엠피스였습니다.